1970년대 어느 날 한 기업회사에 도착한 주인공. 로비를 지나 신입사원이 되기 위한 면접을 보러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는데 문이 닫히려는 순간 한 직장 동료가 같이 타게 됩니다. 능청스럽게 말을 걸며 대화를 이어가는 직장 동료. 자연스러운 대화에 자기소개를 하려는 주인공. 하지만 직장 동료는 말을 끊고 자신의 할 말만 해댑니다. 이어 신입이 될 주인공에게 자신만 믿으라며 호언장담합니다. 그런데 이름을 바꿔 말하고 영문 모를 이야기만 하는 직장 동료 때문에 혼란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갑자기 적막이 흐르고 엘리베이터는 고장이 난 듯 움직이지 않습니다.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비상호출을 눌러보는 주인공. 통화를 받은 매뉴얼이라는 직원에게 주인공은 엘리베이터에 갇혔으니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합니다. 묻는 질문에 묵묵부답이었던 직원 매뉴얼은 갑자기 이상한 안내방송을 시작합니다. 주인공은 그래도 구출팀이 구하러 와준다는 말에 안심하려는데 직원 매뉴얼이 저야말로 감사하다며 끝에 사랑한다는 말을 이어붙이고는 통화를 끊습니다. 갇힌 엘리베이터에서 멍하니 시간을 보내던 둘. 그러다 대본 읽는 것처럼 말하다가 갑자기 사랑한다는 말을 한 것에 의문을 품기 시작하는데 때마침 도착한 구출팀에 의해 이야기는 자연스레 끝이 납니다. 감사 인사를 전하던 주인공과 직장 동료는 끝내 그 의문점을 풀어내지 못한 채 이유 모를 죽음을 맞이합니다. 화들짝 놀라며 꿈 같은 것에서 깨어난 주인공. 하지만 직장 동료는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며 당황해야 할 뿐입니다. 그리곤 앞에서 들리게 조용히 주인공을 씹어대는 직장 동료.
그 말에 왜 자신을 못 믿는 거냐며 울컥해하는 주인공. 직장 동료는 능글맞게 믿는다며 다시금 조용히 주인공을 씹어댑니다. 차분해진 마음으로 갇힌 엘리베이터를 살펴보는데 한쪽 벽에 금연 포스터가 붙어 있습니다. 직장 동료는 뭔가 찾아낸 거 있냐는 말과 함께 주머니에서 담배를 꺼냅니다. 그 말에 주인공이 안절부절 못해하며 담배 피면 안 된다고 말하는데 늘 그렇듯 능청스럽게 직장 동료는 담배에 불을 붙입니다. 주인공은 라이터를 보더니 빌려도 되는지 물어봅니다. 마지막 하나 남은 담배라며 절대 안 줄 거라는 직장 동료. 주인공은 담배가 아닌 라이터라고 말하려는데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아 라이터를 훔치기로 합니다. 직장 동료는 비싼 라이터라며 빼앗기지 않으려고 저항하는데 주인공이 닥치고 순순히 넘기라며 몸싸움을 겁니다. 그 순간 불이 붙은 담배가 떨어집니다. 계속해서 둘이 싸우는데 담뱃불은 순식간에 둘을 집어삼킵니다. 또다시 불길한 꿈 같은 것에서 깬 주인공. 늘 그렇듯 능글맞게 직장 동료는 자신은 딴 데 보느라 못 봤다고 합니다. 주인공이 울컥한 마음에 신경이 어떻게 안 쓰이냐고 묻자 왜 신경 써야 하는지를 모르겠다며 오히려 주인공을 나무랍니다. 싸가지 없는 직장 동료를 뒤로 한 채 이번에는 층 버튼을 눌러보기로 합니다. 1층을 눌러보지만 고장났는지 작동을 하지 않아 다음 층인 2층을 누르자 엘리베이터는 이상한 공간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주인공은 직장 동료에게 쓸모있는 것을 찾을지도 모르니 내려서 같이 찾아보자고 합니다. 그러자 자신도 같은 생각을 했다는 것과는 반대로 움직이지 않는 직장 동료. 주인공이 의아해하며 밖에 한번 나가보라고 권유하는데 엄청 당황해하는 직장 동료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며 나가지 않으려 합니다. 서로가 나가는 것을 미루는 주인공과 그 직장 동료. 결국 답답함에 주인공이 나가서 안전한지 확인하기로 하고 직장 동료가 망을 봐주기로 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린 주인공은 기분 나쁜 느낌을 느끼며 조심스럽게 방 이곳저곳을 살펴봅니다. 벽에 커다란 구멍이 있어 들여다보려고 가까이 다가가는 주인공. 그때 갑자기 나타난 무언가가 주인공을 구멍 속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또다시 루프된 주인공은 매번 반복되고 있는 직장 동료의 말을 태연하게 잘라냅니다. 주인공이 계속 죽고 있는 상황을 설명하려는데 직장 동료는 얼마나 일했다고 죽겠다는 소리를 하냐며 비아냥거립니다. 이번에도 그런 동료를 뒤로 한 채 층 버튼을 눌러보는 주인공.
이번에는 3층을 눌러보는데 엘리베이터 방 너머가 묘하게 습하고 어둡습니다. 무작정 안으로 들어가 보는 주인공은 결국 의문도 모른 채 또 다른 죽음을 맞이합니다. 같은 곳으로 돌아온 주인공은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듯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 다음 층 버튼을 누릅니다. 4층을 누른 후 도착을 하긴 했는데 다른 층과 달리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능글맞은 직장 동료는 가까운 곳에 해결책이 있을 거라는 말과 함께 속담을 이상하게 말합니다. 주인공이 지적하자 어물쩍 넘어가는 직장 동료. 별 수확을 얻지 못한 둘은 다음 층인 5층으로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5층의 문이 열리자마자 입에서 이상한 맛이 느껴지고 몸이 점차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피가 너무 난 탓인지 어지럼증을 호소하던 주인공은 잠깐 쉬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끝내 방사능에 너무 노출되어 죽어버립니다. 지겹게 똑같은 곳으로 되돌아온 주인공은 어김없이 다음 층을 눌러봅니다. 기묘한 생일 축하 노래가 흘러나오는 사무실이 눈앞에 보입니다. 책상 위에 있던 재떨이에서 담배꽁초 하나를 챙깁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전화기로 전화를 걸어볼까 해서 아무 번호나 눌러 걸었지만 바로 끊깁니다. 연이어 밑 서랍장을 염치불구하고 열어보는데 구직 지원서 설문지가 있습니다. 설문지에는 온통 의도를 알 수 없는 질문과 답들이 적혀 있었고 주인공은 생각나는 대로 답을 체크한 뒤 서랍에 다시 넣었습니다. 그러자 안에서 소리가 나서 다시 열어보니 불합격 표시가 된 설문지가 있습니다. 이내 그 설문지는 스스로 반으로 찢어졌고 주인공도 그렇게 반으로 나뉩니다. 점점 이성을 잃어버릴 것 같은 주인공이지만 이번에는 7층 버튼을 눌러 7층으로 갑니다. 도착한 곳에는 역겨운 냄새가 진동하고 으스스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정육점 같은 공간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용기 내어 들어가 보는 주인공. 직장 동료는 기다리다 지쳐 벽에다 손을 짚었는데 그의 손은 한순간에 피범벅이 됩니다. 그러곤 아무렇지 않은 척 그 손을 주인공 옷에 닦는 직장 동료. 짜증이 났지만 주변을 살펴봅니다. 이상하게 좌우로 똑같은 모습을 한 동물의 사체에는 커팅선이 그려져 있었고 자를 것이 없던 주인공은 소득 없이 8층으로 향합니다.
도착하자마자 주인공은 경악을 합니다. 눈앞에 엄청나게 초췌해져 있는 자신과 직장 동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인공은 조심스레 자신과 똑같이 생긴 사람한테 다가가 말을 겁니다. 자신과는 다르게 능청맞게 자기소개하며 말을 붙이는 도플갱어. 주인공은 점점 도플갱어의 말에 휩쓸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도플갱어가 같이 탈출할 방법을 찾자는 말에 동의를 하는 주인공. 그때 도플갱어가 엘리베이터에 무게 제한 있는 거 아냐고 묻자 모른다고 대답합니다. 그 대답에 분위기가 변한 도플갱어는 주인공과 직장 동료를 자신들이 있던 다른 엘리베이터에 밀어버립니다. 이번엔 아까처럼 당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다시 8층으로 향합니다. 그래서 8층에 도착하자마자 자신과 닮은 도플갱어가 아닌 직장 동료의 도플갱어한테 말을 걸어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어쩐지 이상하리만큼 안절부절해하는 모습으로 주인공의 질문에 대답하는 동료의 도플갱어. 그리고 동료의 도플갱어가 솔직하게 답변을 하려고 할 때마다 뒤에서 따가운 시선이 느껴집니다. 이야기를 나눌수록 무언가 자신들의 상황과는 전혀 다른 도플갱어들의 상황이 파악되는 순간 주인공의 도플갱어는 조용히 시키려 하고 동료의 도플갱어는 울먹이며 자신들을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너무나도 긴 시간 동안 갇혀있던 도플갱어들에게 주인공은 집요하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자신과 닮은 도플갱어가 시계와 가위뿐이었다고 대답했고 주인공은 그 가위를 넘기고 해치지 않는다면 자리를 바꿔주겠다고 협상을 시도합니다. 머뭇거리더니 곧바로 감사하다는 말과 함께 가위를 건네는 도플갱어. 그리고 주인공은 미안하다는 말을 남기고 엘리베이터 닫힘 버튼을 누릅니다. 문 너머에서 도플갱어들이 문을 열려고 안간힘을 쓰지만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 모습을 보던 직장 동료는 완전 자비 없다며 뭐라 하자 주인공은 오히려 저들이 우리를 대체하려 했다며 이 행동은 정당하다고 말합니다. 그 말에 직장 동료는 이해한다며 그런 모습이 훌륭한 직원이 될 것 같다고 주인공을 인정해줍니다.
연이어 직장 동료가 혹시 이게 다 시험이고 자신도 한통속일 거라고 생각하냐고 자신을 못 믿냐고 물어봅니다. 주인공은 어벙벙해진 상태에서 그렇다고 대답하자 함께하는 직장 동료가 진짜 인간이 아니라는 것과 또 다른 관문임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단 한 번도 주인공을 도와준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주인공은 가지고 있던 가위로 잔인하게 그를 해칩니다. 다시 되돌아온 주인공은 빨리 끝나버렸으면 하는 마음으로 7층 버튼을 누릅니다. 벽이 온통 피로 코팅되어 있던 7층에 다시 돌아오니 너무 싫었지만 가지고 있던 가위로 왼쪽에 있는 사체를 선을 따라 잘라봅니다. 그 안에서는 썩어가는 장기들이 억지로 구겨져 들어있었고 순식간에 주인공은 그 사체들의 대체품이 되어버립니다. 주인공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감이 안 잡힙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탈출하기 위해 들어가 보지 못했던 4층을 가보기로 합니다. 이번에는 엘리베이터 문이 아닌 방문이 보입니다. 주인공은 뭔가 이상하리만큼 기시감을 느끼며 방문을 열어 들어가 봅니다. 조심스럽게 이곳저곳을 찾아보는데 밑에서 부모님이랑 비슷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찾으면서 소란스럽게 소리를 내자 누군가가 방문을 열었고 그 소리에 뒤에 있던 엘리베이터 쪽 문이 닫힙니다. 무한 반복되는 루프 속에서 라이터, 쥐, 케이크, 드라이버, 비밀번호를 모은 주인공. 웬만한 층을 다 돌아본 주인공은 이제 하나하나 모았던 단서들을 정리해보기로 합니다. 먼저 깜깜했던 3층에 가서 라이터로 불을 켜고 다시 살펴보기로 합니다. 불로 밝혀진 공간은 다름 아닌 거대한 입속이었고 이빨 사이에 무언가 반짝여서 다가가 빼내려는 순간 주인공은 순식간에 잡아먹힙니다. 무언가 부족했던 것을 깨달은 주인공은 미처 찾지 못한 수면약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케이크에 수면약을 넣어 거대한 입속에 넣은 후 잠들어 있는 사이에 재빠르게 이빨 사이 속 반짝이던 CD를 얻는 데 성공합니다. 이제야 모든 것을 다 모은 주인공은 계속 엘리베이터 벽에 있던 기묘한 자국을 가위로 잘라보기로 합니다. 그러자 맥동하는 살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는 벽 속에 파묻혀 있는 컴퓨터가 보입니다. CD를 넣는 곳이 있어 조심스레 CD를 넣자 컴퓨터가 켜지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문구가 나와서 이전에 얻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주인공.
9층이 열렸다는 소리에 9층으로 향하는 주인공과 직장 동료. 드디어 면접을 보고 탈출하는 건가 싶어 기대하는 주인공은 면접관의 말에 안도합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으라는 면접관의 권유에 의자로 다가가려는 순간 떨어지고 맙니다. 다시 돌아온 주인공은 자리에 앉으라는 권유를 정중히 거절합니다. 면접관은 웃으며 친절하게 주인공의 상황이 아무렇지 않은 듯 질문을 건넵니다. 연이어 제 시간에 도착한 주인공을 칭찬하며 같이 있던 선배와는 어땠냐고 묻는 면접관. 머뭇거리다 주인공이 답변하자 면접관은 알아들을 수 없는 말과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은 그 질문들이 이상했지만 충분히 생각한 후 답변을 계속 이어갔고 모든 답변을 들은 면접관은 마지막 질문을 건넵니다. 주인공은 이상하리만큼 수상했지만 마지막까지 모든 답변을 마칩니다. 그러자 친절했던 면접관은 섬뜩한 말을 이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악수를 청하는 면접관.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게 많았던 걸까? 주인공에게 더 많이 바뀌어야 한다며 주인공의 눈을 망가뜨립니다. 주인공은 이곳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고 더 이상 이 면접을 보기도 싫어 이번에는 면접관이 만족할 만한 답변을 하기로 합니다. 아까와 똑같이 이상하고도 이해되지 않는 질문들 뿐이었지만 면접관은 모든 답변에 만족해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접관이 다시 악수를 청하는데 이전과 다르게 진짜로 악수를 하며 팀에 온 걸 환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에는 축하 선물이라며 주인공에게 열쇠를 건네줍니다. 그때 계속 함께 있었지만 도움은 한 개도 되지 않았던 직장 동료는 9층에서 작별하게 됩니다. 주인공이 미처 돌려주지 못했던 라이터를 돌려주려는데 나중에 휴식 시간에 만나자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직장 동료. 얼떨떨한 주인공은 열쇠를 사용해 드디어 1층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급하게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는데 1층은 여전히 정신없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 모습에 안심을 한 주인공은 재빨리 이곳을 벗어나려고 문을 향해 나가려는데 어떤 남자가 주인공 앞을 막아섭니다. 면접에 합격하고 이곳을 겨우 통과했으면서 아무것도 해보지도 않은 채 왜 떠나려는 거냐고 책망합니다. 연이어 당신은 이 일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남자. 그 말에 자신도 모르게 주인공은 이 일이 필요하다고 답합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끝이 보이지 않는 곳을 향해 걷고 또 걷게 됩니다. 엘리베이터 히치는 조사와 퍼즐 위주의 쯔꾸르 방탈출 게임입니다. 한랭을 제작한 개인 제작자 카툰이 에크릭스 아트와 만들어 해외 공포 게임잼 대회에서 베스트 2등상을 탄 게임입니다. 다소 고어하고 공포스러운 연출이 있었지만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반응이 달라지고 예상하지 못했던 루트로 흘러가 상당히 참신하고 재밌었던 게임이었습니다. 면접관의 질문에 답하는 부분과 나가려는 순간 주인공을 붙잡은 남자와의 대화하는 부분에서 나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단순 게임이 아닌 몸소 체험하는 느낌을 주는 게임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고 싶으신가요? 틀에 박힌 질문과 정해져 있는 답변에 지겨워진 여러분들께 참신하고 내 생각의 틀을 뒤집을 수 있는 이 게임 추천해봅니다. 이상 게임을 읽어주는 문북이었습니다.